오른쪽 다리 힘 줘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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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자, 왼쪽. A자 확실하게 만들어. 그렇지. 왼, 오른쪽 다리에 힘 주고 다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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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더 돌아야지, 하나. 왼쪽 다리. 오른쪽. A자 확실하게 만들고 다운하고 힘 더 줘. 자, 왼쪽 다리. 자, 오른쪽. 힘 더 줘. 힘 더, 더, 더. 왼쪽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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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른쪽. 더 줘. 힘 더 줘야지. 왼쪽. 왼쪽으로 쭉. 힘 더, 힘 더. 꾹꾹 눌러, 꾹꾹.